저희 봉사단은 재난재해를 대비하여 많은 시간과 단원 여러분들이 담겨진 모습으로 연 12회 이상 반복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역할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지금 얘기했지 않습니까? 사람은 호흡을 한 번 안 하면 죽습니다. 그 호흡을 연장시키기 위해서는 호흡을 할 수 있는 장애 요소를 제거해 주는 게 첫 번째입니다.
우리 구조대원들 또는 일반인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을 저희 대원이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의식이 없습니다. 구조대 신고해 주십시오. 기도 확인합니다. 호흡 확인합니다. 호흡 확인합니다. 호흡이 없습니다. 맥박 확인합니다. 열, 맥박 없습니다. 인공호흡 2회 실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호흡이 없습니다.
뒤로 들으셔야죠.
아, 이렇게 들어드릴까요?
네, 뒤로 드시고 보시고.
호흡이 없습니다.
119 재난통신봉사단에 들어와서 여러 가지 많은 걸 배우고요. 가족들과 많은 체험을 해서 유익하고 뜻깊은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강원도 물난리라든지 그런 활동 현장에서 많은 단원들이 피와 땀을 흘리며 고생을 했습니다마는 역시 봉사는 항시 남모르게 숨은 봉사를 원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단원들의 큰 활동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소방대원들이 이렇게 그 위험한 구조에 직접 이렇게 체험하는 것도 좋은 계기로 삼아서 하여튼 많은 시민들이 이렇게 우리 119 구조대원들의 어려운 점들을 많이 좀 이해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119 특수구조대뿐만 아니고 우리 봉사 단원들한테도 앞으로 좋은 그런 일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시의원으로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더, 더 뒤로, 더 뒤로. 그렇지. 잘 잡어. 자, 갑니다.
근데 찾아갖고 나오는 거 아니야. 무조건 조장님 말 따라야 돼. 조장님 아니다 그러면 무조건 뒤로 놓으라. 그리고 여러분들도 옆에 가면서 이거 더듬어봐. 것도 아니고 하늘로도 열어야 되고 이렇게 여러 가지.
화재 진압하세요.
앞에 사람은 뒤에다가 앞에 보관하는데.
저 구석에 갈 거예요? 그러면 여기 공 있네. 여기 내가 저기 안 되면 내가 저기 이렇게 보이지? 오, 내가 좋아하는 공이다.
이와 같은 소방체험을 통해서 우리 119 재난통신봉사단원과 그의 가족들이 우리 119 구조대원들에 대한 어려움도 알고 또 실제로 이와 같은 재난이 봉착했을 적에 스스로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함으로써 이와 같은 걸 체험을 통해서 경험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119 재난통신봉사단에서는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평소 재난사고에 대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119 재난통신봉사단 소방체험 행사를 하여 시민들에게 많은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서울소방방재본부 119 특수구조대 소방체험 현장에서 IM뉴스 시민기자 권호길입니다.